100가지 기도 제목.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참된 회개의 역사가 있게 하시고 거룩한 부흥의 은혜가 가득한 나라 되게 하소서. 캐나다의 혼탁한 영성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명확하게 하시고 오직 말씀, 오직 예수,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 가득한 나라 되게 하소서. 세계 나라들 가운데 전쟁을 멈추시고 성경을 반대하는 법을 제정하려는 시도를 멈추시며 모든 나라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각 나라의 말씀의 횃불을 든 교회들과 성도들이 일어나게 하소서. 정치와 경제와 교육과 문화, 예술 등 모든 영역에 하나님의 통치가 가득하게 하소서. 불법과 부정과 부패, 마약과 더러운 문화들이 끊어지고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흐르게 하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살아있음을 경험하며 그 말씀 앞에 경외함으로 엎드려 예배하는 목회자와 성도들 되게 하소서. 한국교회의 강단이 회복되게 하시고 예배 때마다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어 영적 부흥을 경험하게 하소서. 말씀으로 교제하며 영적 훈련과 성장이 있게 하소서. 교회에 틈타고 있는 분열의 영, 미혹의 영, 율법의 영, 어두움의 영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 되시는 교회 되게 하소서. 성령의 임재가 가득하여 예배함의 은혜가 교회를 통해 세상에 흘러넘치게 하소서. 교회에 모여 하나님 나라를 배우고 깊이 있는 말씀의 묵상으로 말씀이 생각이 되고 삶의 선택 기준이 되게 하소서. 영적 군사들을 키워 주소서. 지역사회를 이끄는 영적 리더가 되게 하소서. 시대정신과 성경을 반대하는 교묘함이 성도들의 신앙을 공격하지 않도록 진리의 성령께서 전신갑주를 입혀 주소서. 금요 기도회를 통해 성도들이 하나님과 더욱 깊은 관계를 맺게 하소서. 금요 기도회를 할 때마다 하늘의 문이 열리고 삶의 문제가 해결되고 막힌 것이 열리고 질병이 치유되게 하소서. 금요 기도회를 통해 해밀턴 한인 장로교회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 되어 온타리오의 기도의 문을 여는 교회 되게 하소서. 주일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고 자신의 죄인됨과 죄인의 비참함을 깨달아 깊이 회개하게 하소서. 오랫동안 영적 침체에 있던 성도들이 말씀을 통해 그리스도를 만나고 다시금 참된 성도로 살게 하소서. 설교자들을 붙들어 주셔서 선명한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게 하시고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해 깊이 회심하는 은혜가 있게 하소서. 온 마음으로 드려지는 참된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기쁨이 될 뿐 아니라 구원의 감격과 기쁨을 회복하여 존재의 울림이 있는 삶을 살게 하소서.
유아유치부, 아동부, 중고등부, 청년부의 예배가 성령과 진리 안에서 드려지는 참된 예배 되게 하시고 아이들이 예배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 있게 하소서. 다음 세대 목회자들이 성령 충만함 가운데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자녀들이 말씀을 통해 꿈과 비전을 갖게 하소서. 각 부서의 예배실을 허락하시고 사역에 필요한 모든 지원이 원활하게 일어나게 하소서. EM과 KM이 함께 예배하며 교제하는데 이 관계의 원활함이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있게 하시고 언어와 문화의 장벽을 뛰어넘는 사랑을 부어주소서. 해밀턴 지역의 다음 세대가 성령의 은혜 가운데 일어서게 하소서. 변하지 않는 복음을 변화하는 세대가 받아 새로운 시대의 진리의 말씀을 증거하는 자녀들로 양육되게 하소서. 주일 예배 후 GPS 모임에 리더들에게 성령의 영감을 주시어 영적 활성화가 일어나게 하시고 섬김에 충만한 은혜 내려 주소서. GPS를 하는 중에 모든 성도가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위로와 격려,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소서. 말씀을 삶에 적용하는 포인트를 허락하시어 명확한 순종으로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소서. 더욱 깊은 영적 사귐이 성도들의 가정과 가정의 만남으로 깊어지게 하시고 그 안에서 서로 친교하며 예배하고 기도하여 거룩한 가정이 되게 하소서. 소그룹의 활성화로 말미암아 교회의 내실이 더욱 튼튼하게 하소서. 교회에 모여 하나님 나라를 배운 성도들이 삶의 현장으로 흩어져 선교적 사명을 감당케 하소서. 학업 중에 있는 자들에게 학자의 영을 더하사 학업에 막힘이 없게 하소서. 영어와 불어 등 언어의 문제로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언어의 은사를 허락하소서. 재정의 어려움으로 학업을 포기하는 일이 없도록 인도하소서. 각 개인과 가정의 재정적 어려움을 겪는 곳에 주님의 은혜의 손길이 임하여 풀어주소서. 사업과 직장에 있는 분들에게 성령님 늘 보호하시고 인도하시사 세상의 유혹과 쾌락에 넘어가지 않게 하소서. 직장에서 그리스도의 향기 되어 동료들에게 주의 사랑과 자비가 흘러가게 하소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열어주시고 복음 전할 때 예수를 영접하는 은혜를 허락하소서. 가정의 부부와 부모 자녀의 관계가 예수 사랑으로 충만하게 하시어 서로가 더욱 사랑하게 하소서. 각 개인과 가정의 기름 부으사 그들이 선 곳에 평화와 사랑이 흘러 빛이 비춰지고 소금의 정화작용이 일어나게 하소서. 인생의 주의 나라와 영광을 위한 꿈을 주소서. 선교적 공부, 선교적 직장생활, 선교적 기업을 세우게 하소서. 흩어진 자리에서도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기도하는 생활이 멈춰지지 않게 하소서. 여러 가지 이유로 함께 모여 예배하지 못하는 성도들과 영혼들을 찾아가서 예배하며 말씀으로 위로하고 격려하게 하소서.
해밀턴 외곽 지역에 말씀을 나눌 수 있는 문을 열어주시사 잠자는 예배자, 숨어있는 예배자, 잃어버린 양들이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게 하소서. 말씀을 전할 자들을 훈련하여 주시고 일으켜 주사 함께 가서 사랑을 베푸는 사명을 허락하소서. 열방에서 돕는 자를 보내주시사 지역과 민족과 열방의 주의 복음을 전하게 하소서. 헌신과 희생의 은혜와 자원함을 주시사 열방의 복음을 전하는 열정을 주시고 선교사를 더 많이 후원하며 기도하게 하소서.